영어 잘하는 사람은 쉬운 영어를 하죠. 해커스톡! 쉬운 영어가 자동 발사, 자동 발사 영어. 해커스톡.
안녕하세요. 김밥의 단무지 같은 <laughs> 윤토끼입니다.
네.
김밥에 단무지 같으면 어떤 거예요? 없으면 안 될 존재라고?
음.
답은 싫어하는 사람이 많은데.
아.
<laughs> 자, 안녕하세요. 해커스톡 자동발사 영어의 케빈과 네.
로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본격적으로 방송 시작하기 전에 지난 방송 복습하고 지나갈게요.
네.
네.
<laughs>
<laughs> 저희 지난 방송에서 Day 6 같이 얘기했었잖아요. 여기서 우리가 나는 어떠하지 않았어.
음.
이거 배웠었던 거 기억나시죠?
네.
네, 이 문장 혹시 어떻게 만든다고 했는지도 기억 같이 나세요?
네. 엄청 간단했는데 사람 다음에 wasn't를 넣은다고 했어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그럼 나는 확신하지 않았어 이런 건 어떻게 했죠?
네. I wasn't sure.
그쵸. I wasn't sure.
I wasn't sure.
I wasn't sure.
I wasn't sure.
나는 준비되어 있지 않았어.
I wasn't ready.
이거는? 그쵸. I wasn't ready.
I wasn't ready.
I wasn't ready.
I wasn't ready.
나는 화나 있지 않았어. 안 빡쳤었어.
<laughs> I wasn't angry.
네, I wasn't angry.
I wasn't angry.
I wasn't angry.
I wasn't angry.
네.
갑자기 앵그리버드 생각나는데.
네. <laughs>
나는 그럼 신중하지 않았어. 나는 신중하지 않았어.
네.
신청 못했네요. 앵그리버드 얘기 꺼낸 것 자체가.
그러니까. 네.
우리 신중하다 그때 제가 장시간에 걸쳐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기억나세요?
네, careful.
그쵸? <laughs> 그럼 나는 신중하지 않았어는.
I wasn't careful.
그렇죠. I wasn't careful.
I wasn't careful.
I wasn't careful.
I wasn't careful.
네. 문장들이 점점 자동 발사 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그럼 이제 오늘의 주제인 Day 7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그럼 그 교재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지금 55페이지를 펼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이제 해톡극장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톡 극장.
영감이랑은 어찌 만났어? 그 영감이 그리 좋았는가? 뭐 여자들이 줄을 섰어? 그는 잘생겼었니? Was he handsome?
<laughs> 자, 오늘의 주제는 그는 어떠어떠했니? 라고 물어보는 질문이에요. 방금 이제 윤토끼 씨가 할머니에 빙의해가지고 그는 잘생겼었니? 라는 표현으로 was he handsome을 사용해 주셨죠. 이 오늘 학습은 방금 문장에서 아시듯이 그 저희가 지난 시간 동안 배웠던 그 was 있잖아요. was, he was, I was 이런 했을 때 그 was 그거를 제일 앞으로 이제 위치만 옮기면 되는 그런 표현들이 오늘 나오거든요. 이 자동 발사하기 위해서 오늘 사용할 표현 같이 몇 번 말해볼게요.
네.
Was he, was he, was he.
Was he? Was he? Was he?
네.
그럼 was he 다음에 상태만 갖다 붙이면은 그는 어떠했었니? 이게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럼 오늘 배울 문장으로 바로 자동 발사 해볼게요. 윤택 씨, 오늘 대표 문장이 그는 잘생겼었니 였잖아요.
네.
잘생기는 영어로 많이들 아실 것 같지만 handsome 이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는 잘생겼었니? 라고 물어보고 싶으면은 어떻게 문장을 만들면 될까요?
네. Was he handsome?
그쵸. Was he 뒤에 handsome만 붙여서 was he handsome? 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해볼게요. 그는 잘생겼었니? Was he hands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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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늘은 그럼 이 was he 사용해서 좀 말해보고 싶은 그런 표현 있어요? 그는 뭐 어땠니? 뭐 이런 거.
응, 있어요. 그는 키가 컸니? 라는 문장을 왜 친구들 소개팅하고 오면 네.
꼭 물어보는.
왜 키를 물어봐요?
잘생긴 것보다 이걸 더 많이 물어보는 것 같아요, 여자들은.
아니, 인성을 물어봐야지.
아, 그래요? <laughs>
사람은 좋니?
음.
마음은 따뜻하고?
어, 한 번에 알기 어렵잖아요.
<laughs> 그런 걸 물어봐야지. 네.
죄송해요, 로이씨.
<laughs> 갑자기 발끈하지 않은? <laughs> 자, 알았어요. 일단, 어쨌든, 그는, 당황스럽다. <laughs> 그는 어떠했니? 이건 계속 똑같으니까, was he? 이거를 문장을 시작하시면 되고, 키가 크다. 이것만 뒤에 붙이면 되잖아요. 그러면 키가 컸니? 라고 물어보는 문장이 되니까, 키가 크다는 뭘까요? 난 잘 모르겠으니까, 케빈 씨가 알려주세요.
키 큰 제가 알려드릴게요.
<laughs>
키가 크단 tall이죠, tall.
Tall? 이게 아메리카노 tall 사이즈 할 때 그 tall.
Tall.
네, 맞아요. 그 tall이에요.
Tall은 작은데? 자꾸만 이제 보니까 케빈도. <laughs> 죄송해요. 아무튼 tall은 이탈리아인 것 같아요.
응.
확실히 모르겠지만 맞아요?
아, 맞아요.
진짜 이탈리아 말이에요?
어, 네, tall 뭐, 그거, 그란데
그 스타벅스에 가면 하는 tall.
그래요? 근데 영어로
벤티 그거.
그란데 벤티.
TALL 써있잖아요. tall이라고.
발음 나는 대로 썼겠지 뭐. 어쨌든.
네.
아무튼 그 tall은 그 tall이 아니에요.
음.
<laughs>
<laughs> 스타벅스는 tall은 저 같은 tall. <laughs> 여기서 tall은 케빈 같은 tall.
아니, 로이 씨 커요, 여러분.
아니에요. <laughs>
사실만 말합시다.
아무튼 was it 시끄러워.
작진 않은 거죠.
시끄러워. 조용히 해. 이제 넘어갈 거야.
네.
<laughs> Was he tall 하면은 그는 키가 컸었니? 가 됩니다. 해볼게요. Was he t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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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교재에 있는 문장들로도 연습을 좀 해볼게요.
네.
오늘 네 가지 문장 똑같이 볼 건데, 이번에는 그는 아팠니?
음.
그는 피곤했니? 진지했니? 인기가 많았니? 이게 네 개만 물어볼게요. 자, 처음 시작은 다 was를 시작하시면 돼요.
네.
그러면은 그는 아팠니? 라고 물어보고 싶으면은 뒤에 뭐만 붙이면 될까요?
Sick.
그쵸, sick이 아프다니까 was he sick? 그는 아팠니가 되겠죠.
네.
해볼게요. Was he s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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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번에는 그는 피곤했니? 피곤하다?
Tired.
그는 피곤했니?
Was he tired?
그렇죠. Was he ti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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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는 진지했니? 진지하다 뭐죠?
Serious.
그쵸. Serious 하면은 진지한, 심각한,
심각한.
음.
이런 거죠. 해볼게요. 그는 진지했니?
Was he serious?
그렇죠. Was he serious?
Was he serious?
Was he serious?
Was he serious?
자, 마지막. 그는 인기가 많았니? 인기 많다. Popular.
네.
그쵸? Popular. 인기 많으셨어요?
네. 아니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는 인기가 많았니? Was he popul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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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많았습니다.
막 던지지 마세요, 좀. <laughs> 자, 이제부터는 4개 해봤는데 자동 발사하려면 반복, echoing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좀 더 여러 번 따라하게 만들라고 사람만 좀 바꿔서 더 여러 번 해볼게요.
네.
이번에는 그러면 사람을 그 말고 그녀로 바꿔서 해볼게요.
네.
그래서 뭐 그녀 아팠니, 피곤했니, 진지했니, 인기가 많았니 요걸 똑같이 해볼 건데 첫 번째는 그녀는 아팠니 요거는 was she sick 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Was she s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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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다. Was she sick?
그쵸? 왜냐면 was에 끝날 때 s랑 she 할 때 맨 처음도 s라서
응.
Was she?
두 개를 그냥 붙여서 생각하시면 돼요. Was she 이렇게.
어. Was she?
네, was she, was she.
Was she?
축구 같아요.
Was she sick?
<laughs>
자, 그럼 두 번째로는 그녀는 피곤했니?
네.
요거는 was she ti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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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째로는 그녀는 진지했니? 이거는 was she serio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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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번째, 그녀는 인기가 많았니? 요거는 was she popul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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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이번에는 그랑 그녀도 했는데 민지라는 사람을 붙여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민지.
민지가 누구예요?
MC 민지.
민지.
아, 죄송해요.
<laughs>
괜히 껴들었다.
막 던지지 마세요. <laughs>
알았어요.
네, 세상 수많은 민지에게 바칩니다. 자, 민지는 아팠니?
뭐라는 거야?
<laughs> Was 민지 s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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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번째는 민지는 피곤했니? Was 민지 ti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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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째, 민지는 진지했니? Was 민지 serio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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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번째, 민지는 인기가 많았니? Was 민지 popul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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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 따라오셨습니다.
그럼 케빈은 인기가 많아니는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많았어요.
Was Kevin popular?
그쵸? Was Kevin popular? 그럼 케빈은 미쳤니?
네, 미쳤어요.
미쳤었니?
아, was Kevin crazy?
그렇죠. 정확한 표현입니다. Was Kevin crazy?
아니요, 전 지금도 미쳤어.
<laughs> 네, 지금까지 저희 J7 그는 어떠했었니? 네, 배워봤습니다. 오늘 같이 했던 문장들 계속 따라 하셔가지고 입에서 꼭 자동 발사할 수 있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그 원어민 음성 들어간 chant 올려놨으니까요.
네.
그걸 가지고 같이 echoing 연습하시면서 여러분 입에 딱딱 붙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저희는 다음에 Day 8, 8편이죠.
그쵸.
8편 그걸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
자동 발사 영어 해커스톡.